집에 세면대가 지금 막혔습니다. 완전히 꽉 막힌 건 아니고 이렇게 물을 틀면, 물을 틀, 틀고 자, 딱 끄면 쫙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속도가 너무 늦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요즘 물이 잘 안 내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봤더니 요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저기 다이소에서 샀는데 배수관 클리어라고, 어, 국산이라고 하네요. 어. Made in Korea. 음, 천 원짜리입니다. 이거 홈플러스에서도 판다고 하는데 거기는 이천 원이라고 그러나? 뭐 딱 그건 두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이고, 이거를 한번, 아이고, 뺐을 때 이거 뭐야? 자, 여기를 꼭, 아이고, 이렇게 깁니다. 이렇게 길어가지고 요 안에다 넣고 하면 된다 그래요. 여기 물이 다 빠졌으니까 제가 설명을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끝까지 그냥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이거 끝까지 안 들어가네. 아, 들어간다. 자, 이렇게 넣고, 이렇게 넣고, 끝, 이렇게 넣고 살살 빼면 어, 된다고 하는데, 설명서에 보니까 이게 안에 지저분한 것들이 튈 수 있으니까, 튈 수 있으니까, 어, <laughs> 어, 이거 또 지저분한 게 많이, 너무 많이 보여. 오!
우와.
비, 비 약하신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, 영상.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, 아, 이거 머리카락이 많네요. 이게, 여기 이사 오고 나서 한 칠 년 동안, 칠 년이야, 팔 년이야, 하여튼, 아, 이거 만지겠습니다. 저는 뭐. 여자분들은 뭐 끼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? 와.
와.
어우! 어우! <laughs> 아우! 이거 뭐야. 너무 지저분하잖아, 이거. 아, 이렇게 하여튼 나온다고 하네요. 이거 저 여자분들 저기 끼고 하세요. 지저분한 게 너무 많이 나옵니다. 응? 이렇게. 그 다음에 다른 쪽도.
근데 진짜 시원하다.
<laughs> 어, 아들내미가 옆에서 이걸 찍어주고 있는데요. 아이고, 왠지 속이 시원하다고 하네요. 요거 하면, 하고 나면 물이 잘 빠질 것 같은데, 진짜 이거 할 때 여기가 좀 날카롭거든요. 이거 좀 날카로우니까 좀 조심해야 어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아들이 찍고 있어가지고 제가 자세를 살짝 바꿨습니다. 아이고, 이건 지금 조금밖에 안 났는데 안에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계속 찍어야 되나? 제가 이거 동영상 편집 같은 걸 못해요. 그냥 원샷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계속 찍게 되는데 이거 제 생각에는 뭐 끝까지 안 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고 그냥 물 잘 내려갈 것 같아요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요. 꼭 장갑 끼고 하세요. 고무장갑이다. 음, 음. 다는 거. 와, 너무 많다.
너무 많다. 이렇게 많은데요. 이러니 물이 안 내려가죠. 이러니 이렇게 많으니 물이 내려갈 수가 없죠. 어, 이거 집에서 어떤 분들은 그 스트로, 어, 뭐지? 빨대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한다 그러고 이렇게 하는데, 그냥 이거 하나 사셔가지고 다이소나 홈플러스에서 파니까 하나 사셔가지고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아유, 일단 저 영상을 끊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그 다음에 영상 다 하고 나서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거 계속 찍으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네. 자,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어느 정도 물이 잘 내려가나? 어휴, 아까보다는 빨리 내려가네요. 그렇죠? 이거는 제 영상 다시 한번 볼까요? 자, 아까보다는 좀 빨리 내려가죠? 제가 영상을 어, 다 마치고 나서 나머지 청소를 하겠습니다. 어차피 계속 이렇게 하면 지저분한 것만 보일 것 같아요. 청소를 다 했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오 분이냐? 좀 십 분이니까 하여튼 걸렸는데 엄청 나오더라고요. 다, 다 뺐거든요. 아유, 콸콸 잘 내려갑니다. 좋아요.